음료를 더 시원하게 하는 얼음. 올여름에는 얼음도 색다르게 즐겨보세요. 얼음은 투명하다? 꼭 그렇진 않습니다. 올여름엔 스테인리스 얼음이 주목받고 있는데요. 물에 희석되지 않고 세척해 다시 쓸 수 있다는 점이 인기 비결로 꼽히는데 단 삼키지 않게 조심해야겠죠? 잔을 가득 채운 커다란 얼음. 틀에 물을 받아 뚜껑을 덮어 얼리는데요. 녹는 속도가 상대적으로 느려서 음료를 마시는 동안 시원함을 오래 느낄 수 있습니다. 또 꼬치가 달린 과일 모양 틀에 주스를 넣어 얼리면 색다른 디저트로 즐길 수 있고요. 술잔 모양의 얼음 틀은 안에 술을 따라 마실 수 있는데 보는 재미와 함께 먹는 재미까지 더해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. 일 인 가구가 늘면서 유통기한이 긴 제품이 잘 팔린다고 합니다. 유통기한을 늘리기 위한 기술과 아이디어도 쏟아지고 있다는데요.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보시죠. 한 편의점에서 판매되고 있는 이 컵 과일은 금세 갈색으로 변하는 사과가 들어있지만 다른 제품과 달리 유통기한이 닷새나 됩니다. 비타민씨를 뿌리고 빛과 산소를 투과하는 특수 용기에 담아 유통기한을 늘렸다는군요. 깨지 않고 붓는 액상 달걀, 보통 달걀보다 유통기한이 두 배 정도 길다고 합니다. 신선함이 생명인 해산물과 육류엔 산소 포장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. 정제한 바닷물과 산소를 넣는가 하면 고기에 산소와 이산화탄소를 넣고 밀봉해서 신선도가 더 오래 유지된다고 합니다. 지금까지 스마트리빙이었습니다.